누가복음 칠 장에서는 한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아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백부장은 피식민지 나라의 종교를 존중했고 종마저도 사랑하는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백부장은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이 큰 거리낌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유대인들이 보면 이방인, 그것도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나라의 백부장을 만난다고 트집 잡을 것이 뻔한 것이었습니다. 팔 절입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그것이 능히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과부라는 사실만으로도 딱한 처지인데 마지막 소망인 외아들마저도 죽었기에 상심이 컸을 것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기사는 본문을 포함해서 세 번 나타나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부터 약 사 세기 동안 선지자의 음성을 듣지 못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커다란 사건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의 제자 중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더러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세례 요한은 헤롯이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저지른 불륜을 책망하고 또 그가 저지른 모든 악행에 대해서 회개할 것을 촉구하다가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요한은 유대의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로마의 압제를 물리치고 헤롯과 같은 악한 세력을 제거하여 이스라엘의 평화와 기쁨을 가져다 줄 메시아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메시아의 통치가 실현되는 세상은 질병과 환난, 곤비함, 애통함, 죽음이 없어진다고 믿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그런 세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도 하고 요한을 구원해 주지도 않으시기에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닌 것으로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유대 광야 전역에 갈대가 흔했기 때문에 그처럼 흔한 갈대를 보기 위해 굳이 험한 광야로까지 나갈 필요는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당시 헤롯은 마케루스 궁에서 사치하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이스라엘 전 지역을 다니면서 이적과 기사의 행함 없이 이스라엘 민족을 회개시킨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본절은 말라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해석을 해서 인용하셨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성령 세례를 위한 예비 단계가 요한의 물세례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편을 갈라서 놀이를 하자고 해놓고 응해주지 않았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요한은 제사장이면서도 사치한 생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세리 마태의 집에서 베푼 잔치 때에 예수님이 참여하셨는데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자기들처럼 금식하지 않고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라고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당시의 풍습에 따르면 적선을 구하는 거지들은 초청을 받지 않고도 잔치에 들어가 음식 부스러기들을 얻어갈 수 있었다고 하는데 이 여인도 그러한 비천한 무리 틈에 섞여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을 알고 향유를 부은 것 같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죄인의 신분에 있는 사람이 몸에 손을 대는 것을 허용하셨기에 바리새인의 눈에는 예수님이 천박한 사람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줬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줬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손님이 방문하게 되면 주인은 먼저 그를 상석에 앉게 하고 손님의 손과 발을 씻기 위해 물을 준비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통례였다고 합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당시 유대에서는 입맞춤이 자연스러운 영접 인사였다고 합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뜨거운 태양 밑에서 걸어다닌 사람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이 당연한 예의였다고 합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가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율법에서 죄를 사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에 의문을 품는 것입니다. 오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본절의 말씀은 여인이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구원을 확증받는 순간인데 구원이 인간의 공로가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구원은 인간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인데 그 은혜로 믿음이 생기고 믿음은 곧 순종이 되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